밥 먹고 백마 퇴폐가 답인가요? 아니 우리 정도 왁구면 여자들이 좋아할 왁구인데 왜 돈 주고 떡을 사드시려 합니까? 유유. 형은 무조건 백마. 로건씨가 간단히 묻고 백마. 흑마는 없냐 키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꾸 정배우의 정배우입니다. 가짜 사나이 2 교관들에 대한 폭로와 사건 사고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가짜 사나이 2에 나오는 정은주 교관의 전 여자친구분이 폭로를 하신다고 제보를 주셨는데요. 확인 결과 충격적이었습니다. 정은주 씨는 UDT 대원들과 함께 불법 퇴폐업소를 다니며 초대남이라는 이상한 행동까지 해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제보자분이 개인정보 공개까지 하면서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제보에 대해서 모든 것을 걸고 거짓말이 한치도 없으며 거짓말이 있을 시 고소와 신상 퍼지는 것을 감안하겠다는 뜻이라고 하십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민증과 본인 얼굴, 나이 등 저에게 개인정보를 다 주셨고 영상으로 사용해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유튜버나 연예인 아니고요. 그냥 일반 직장 다니시는 여성분이십니다. 얼굴까지 공개하면서 제보하시는 경우는 많이 없는데 특이한 케이스긴 하네요. 긴말 필요 없이 제보자분과 전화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29살이고요. 이름은 임서라고 최근에 회사 그만두고 지금은 학원 다니고 있어요.
제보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그 당시에 솔직히 화가 나고 그랬었거든요. 이 캡처본을 처음에는 소방청 사이트에 올리려고 했어요. 너무 열이 받아서.
그때가 3년 전이죠.
예.
정은주 씨는 지금 소방관으로 현직으로 근무하고 계시고,
네. 근데 이제 가족들이 그냥 그렇게까지 해야겠냐, 안 보면 되지. 그래가지고 안 올리고 그냥 가지고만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방송에 계속 나오는 거예요. 동기 로건 씨인가 그 사람이랑 같이 계속 보이고 들리고 막 이러니까 계속 생각나고 다시 화나고 그래서 이거 제보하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바람 핀 것도 맞고 퇴폐업소에다가 초대남에다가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굉장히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죠.
그때 당시 차라리 저는 이렇게 더러운 짓거리 말고 차라리 바람 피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까지 했었어요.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얼마나 사귀었고 언제 헤어졌는지 말씀해 주세요.
25살 때부터 27대까지 사귀었던 것 같아요. 한 1년 반 정도? 3년 전이요?
3년 전에 헤어졌고 한 1년 반 정도 사귀셨고, 초대남하고 퇴폐업소에 대해서 제보를 해주셨는데 카톡 내용 보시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손 모양 있는 거 보면은 정은주 씨 핸드폰을 본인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었나 봅니다.
세 개 다요.
퇴폐업소 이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은 오른쪽 노란색 글씨가 정은주 씨죠.
네.
이때가 집에 있을 때 갑자기 찍은 건가요? 어떻게 찍게 된 건가요?
이때 병원이었어요. 소방관 발령받고 뭐 신체 검사인가? 뭔가 받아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보호자가 필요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을 맡겼는데 핸드폰 잠깐 봤는데 그런 게 있어서 찍으신 거고.
네.
자, 3명 단톡방이고요. 밥 먹고 백마, 오키, 으아, 퇴폐가 답인가요? 아, 원나이 몇 번 해보니까 퇴폐 돈 아까워서 못 가겠음, 유유. 아니 우리 정도 왁구면 여자들이 좋아할 왁구인데 왜 돈 주고 떡을 사드시려 합니까? 유유. 출근한다냐. 이게 오른쪽 분이 가짜사나이 2에 나오는 정은주 교관이고, 55 김준영, 요게 그겁니다. 기수 55기고 밑에 분이 57기고, 김준영 씨는 뭐 아시겠지만 로건 씨죠. 오키 했으니까 뭐 같이 갔다는 뜻이겠네요. 건전 마사지나 그냥 마사지만 받으러 갔을 수도 있지 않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아마 없겠죠. 다음 카톡 보시면은 유유 형은 무조건 백마, 합의점을 찾을 수가 없는데 정은주 씨가 무조건 백마를 원한다 이렇게 카톡을 했나 봅니다. 로건 씨가 간단히 묻고 백마, 흑마는 없냐 키키, 흑마까지는 아니지만 태국 마사지 키키, 흑색에 가까움, 태국은 동남아잖아, 백마 아니면 흑마인데 키키, 진짜 흑마는 이태원 가도 힘들 듯 키키. 아하. <laughs> 일단 카톡을 봤을 때 어떤 심정이셨나요?
진짜 핸드폰이고 맡겨놓은 지갑이고 다 던지고 집에 가고 싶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지금 보시면 뭐 여자친구 있는 상태에서 퇴폐업소를 간 것으로 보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그래서 뭐라고 했나요?
동기들 단톡방 봤다고 얘기는 했거든요. 그 당시에. 아니라는 식으로 얼버무리더라고요. 그 전에 이미 싸운 게 있어서 더 이상 이제 싸우기 싫어가지고 거기서 더 이상 안 따지고 그냥 무마했거든요. 어차피 그 전날 라인톡 때문에 엄청 싸웠어가지고.
그럼 라인톡을 먼저 보는 게 낫겠네요. 이게 좀 많이 충격인데 2018년 3월 25일이랍니다. 안녕하세요 눈웃음 붓거치 글 보고 연락드렸습니다. 붓거치가 뭐 부부 커플 취미 모임 뭐 그런 뭐 이상한 카페인가봐요. 순천 초대남입니다. 나이 30이며 매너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눈웃음 좋은 인연이 <laughs> 되었으면 합니다. 톡 감사합니다. 사진과 자세한 소개 보내주시면 다음에 여행 때 볼 수 있겠죠. 여행 가서 이렇게 같이 하나 봅니다.
다음 여행 이런 게 약간 잠자리를 뜻하는 단어라고 하더라고요.
놀러 가는 게 아니라 잠자리를 뜻하는 단어다.
네, 네.
얘 나이는 30이며 키 173, 몸무게 78, 직업은 헬스 트레이너이며 헬스 트레이너 아니지 않나요?
공무원이라고 말하면 그러니까
몸 관리는 꾸준히 해왔습니다. 길이는 18cm, 사이즈 좋으며 어허 이거 좀 잠시만요. 평균 40분 이상 가능합니다. 이거는 무슨 말인가요?
과장되게 글을 쓴 것 같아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예, 일단 넘어가고 좋은 인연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눈웃음. 밑에 사진 있고 토라넷에서 진짜 이상한 범죄자들이 하는 초대남 행위를 <laughs> 정은주 씨가 하고 있습니다.
네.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퇴폐업소 다니고 초대남 짓거리하고 이게 소방관하고 UDT 부사관이 할 행동인가요? 이때 당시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그냥 뭐 한 대 맞은 느낌?
전혀 모르셨고 한 1년 정도 사귀다가 갑자기 알게 되셨고
정말 한 번도 싸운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뭐 술, 담배도 안 하고 운동하고 막 그러니까 갑자기 진짜 이런 게 터지니까 당황스러웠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고 진짜 뭐 한 대 맞은 느낌?
절대 해서는 안 될 행위인데 초대남하고 좀 퇴폐업소 이거에 대해서 질문을 했었나요?
얘기했었죠. 그 당시에 오빠네 집에 같이 있었어요. 잘 때 이제 이 핸드폰을 본 거거든요. 그 당시에는 일단 안 깨웠어요. 아침까지 참았어요. 그리고 이제 오빠가 출근하자마자 저는 바로 짐 싸서 나왔어요. 순천에서 포항으로 갔거든요. 그 버스 안에서 제가 오빠한테 카톡을 보냈어요. 라인톡 봤다. 뭐냐고 도대체. 그때 처음에는 일단 뭐 미안하다고 하다가 자기가 그런 거 아니라고. 동기인지 선배인지 그분이 뭐 자기 걸로 장난쳤다고. 그 사람이 장난쳤는데 오빠 사진까지 보내냐. 당사자도 아닌데. 그래서 뭐 못 알아보게 옛날 사진 보낸 거라고.
<laughs> 어느 친구가 그런 장난을 해요? 말도 안 되게 당당하게 좀 안 지우시는 스타일이신가 보네요. 역시 생존 전문가라 그런지 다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가 됐나요?
이 핸드폰으로 장난쳤다는 그분이 또 저한테 직접 전화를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뭐 장난쳤다, 뭐 정말 죄송하다는 말밖에 드릴 게 없다, 뭐 어쩌고저쩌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장난친 건데 본인 사진도 아닌데 이렇게 사진 보내셨냐고. 그러니까 대답을 똑바로 그 당시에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오빠랑 같이 있었냐. 그러니까 뭐 낮부터 저녁에 갔다 했는데 이제 라인톡 시간은 막 오전 12시 13분, 오후 5시 27분, 오후 7시 36분 같이 있었던 시간이랑 뭔가 안 맞는 거예요.
시간을 보면 이게 거짓말인 게 바로 나오네. 그래 뭐 장난이라 칩시다. 아주 낮은 확률로 뭐 그렇다 치고, 친구끼리 장난을 쳤을 때 대체 어느 누가 새벽 12시 13분에 보내고 오후 5시에 답장이 왔는데 2시간 뒤에 오후 7시 36분에 또 답장을 한다?
네.
그러면서 사진까지 보낸다? 장난을 치려고 7시간을 <laughs> 장난을 칩니까? 아, 솔직히 정은주 씨 소방관 좀 그만뒀으면 좋겠네요. 소방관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명예를 실추를 안 시켰으면 좋겠네요. 요거에 대해서 인스타그램으로 DM을 하셨는데 답장이 없으셨다고요? 최근에 며칠 전에.
네, 이틀 전인가? 오빠랑 로건 씨랑 같이 방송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내가 초대난 카톡만 본 게 아니라 안마방 퇴폐업소 카톡도 봤다. 그래서 나는 오빠한테 헤어지자고 한 거고.
근데 답장이 없으셨고, 사진이랑 민증이랑 이렇게 공개를 하셨는데 공개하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확인을 안 하더라고요. 카톡만으로 사람들이 거짓말이라고 안 믿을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제 주변 사람들은 다 알고 있지만 이제 저를 모르는 사람들은 제가 누구를 만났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조작된 것도 아니고 정말 나는 그 사람을 만나면서 겪었던 일이고, 그래서 네.
이게 만약에 로건 씨하고 정은주 씨가 카톡 조작이다, 그런 일 없었다 이렇게 하면은 포렌식 복구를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계속 말씀하신다면.
확실한 증거가 되길 바랬어요. 저 주변 사람들은 만났던 거 다 알고,
사진 보시면 여자분 세 분하고 정은주 씨 있는데 이게 친구분들이죠.
회사 다닐 때 동생들이요.
지인분들이 뭐 증인이니까.
저희 회사에서 오빠가 알바도 했었어요. 회사 사람들은 다 알고 있죠. 네.
계속 얘기를 하자면은 지금 정은주 씨가 본인은 정의롭고 착한 사람이고 대한민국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이다 이런 걸 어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유튜브 영상 하나 올리셨는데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소방관이 되자. 4월 16일 4.16 세월호 가족을 위해 사막을 달리는 예비 소방관의 꿈. 인스타에 보시면은 기부에 대한 사진이나 아니면 뭐 소방관 옷 입고 일하는 거에 대한 사진 많고 인스타 활동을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
네.
유튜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몸 조심히 근무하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지만 항상 노력하는 소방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이 사건만 없으면은 와, 진짜 존경받아야 될 사람이고 너무 멋있는 분인데 왜 이러셨을까. 참. 그럼 사건 얘기 여기까지 하고 1년 반 넘게 사귀셨다고 했는데 정은주 씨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남들이 보기에는 인스타처럼 정의롭고 운동 좋아하고 그런 사람인데 저한테는 솔직히 아니죠. 보여주기가 좀 심했죠.
뭐 예를 들면
모르는 사람들이 딱 보면은 와, 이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이 있구나 하잖아요. 근데 사귀었을 때 뭐 카페 한두 번? 그것도 이제 쫄라서 외식도 안 하고 돈 아깝다고, 그리고 <laughs> 나가서 막 폐지 주워서 우리 집에다가 쌓아놓고 그거 모아서 판다고.
할아버지 할머니 분들이 하시는 폐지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돈을 좀 아끼셨구나.
엄청요. 무조건 더치페이예요. 더치페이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1박 2일로 어디 놀러 가본 적도 없고, 왜냐면 이제 1박 2일로 가게 되면 숙소 잡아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돈 아까우니까 어떻게든 당일치기?
자, 그럼 마지막으로 김준영 씨와 정은주 씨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진짜 방송에서 정의로운 척 바른 생활인 척 하는데 진짜 퇴폐업소나 안마방은 언제까지 다녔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지금도 다니고 있다면 안 했으면 좋겠고, 솔직히 방송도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많이 힘든 일이죠. 정은주 씨가 전남 쪽에서 소방관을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고발할 거 있으면 같이 고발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